안녕하세요, 훈맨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훈맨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훈맨입니다. 자, 지금 뭐가 유행이죠? 오징어 게임이 유행이죠. 그게 맞춰서 라면이, 특이한 라면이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요겁니다.
두둔.
오징어게임 먹물 라면이라고 삼, 사 인분이라고 합니다. 보시면 여기 지금 칼로리가 천육백사십오 칼로리, 제 얼굴만 합니다. 요거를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Uh, this is uh, squid uh, 먹물 라면. This is uh, Squid Game ramen. Uh, this is black ramen. This is squid black water ramen.
<laughs>
Let's eat. 자, 언박싱을 해, 하고 있습니다. 이 뒷면에 조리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뚜껑을 분리해서 스프, 건더기 이런 거를 다 라면 위에 넣고 일 점 사 리터를 물을 넣는다네요. 그리고 사 분 동안, 어, 조리하고 맛나게 드시면 됩니다. 과연 비주얼이 어떨지. 아, 이렇게 네 개가 들어있구나. 그러면 총 이렇게 건더기 스프 한 개, 그리고 다시마, 다시마 이렇게 넣어주고, 건더기 스프,
완도다시마인가?
건더기 스프 이렇게 넣어주고. 검은색일까 과연?
오, 짜파게티, 짜파게티.
어, 살짝 검은색이다. 짜파게티 색깔이다. 자, 이렇게 넣어주고 이제 뜨거운 물 한번 부어볼게요. 콸콸콸콸콸 일 점 사 리터.
이것은 화이트데이 때 받은 꽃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내가 선물해준 하, 하트 선인장, 하트 호야 죽, 죽은 것도 한번 보세요.
노란 소국화예요.
자, 한번 부어봅시다. 사 분 뒤에 봅시다. 우와, 비주얼 요상한데? 그냥 일반 라면인데 좀 매콤하다.
음,
완전 검은색.
음, 보인다.
국물 맵네.
음.
면발은 약간 육개장 컵라면 면발. 맵찔이에게는 조금 매울 수 있습니다. 자, 다시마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다시마는 너구리 승. 좀 근데 해산물 맛이 난다. 김치가 없으면 안 되겠다, 이, 이 라면은. 뭔가 라면에는 국물이 잘 안 스며드네.
어머.
확실히 매워. 전 세계인들 오징어게임 팬들을 위해서 영어로 또 설-, 말씀을 해줘야지.
음.
This, this is Squid Game ramen. Very spicy. 스파. 외국인들은 <clears throat> 이건 못 먹겠는데.
맞지?
음. Very spicy. Better than kimchi. More spicy. More than 떡볶이.
진짜 양이 많네. 안 줄어들어.
음, 삼, 사 인분 되니까. This is one thousand six hundred forty-five 킬로칼로리. 빨리 물리는 맛이다. 아, 가격을 말 안 했네. 요거는 저는 지에스마트에서 구천구백 원에 샀습니다. 구천구백 원.
입술 살짝 검해진 것 같은데?
와, 맵다. 살려주시래요. 좀 질립니다. 먹배 좀 찍을까, 주작으로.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좀 식히면 덜 맵다. 아, 진짜 너무 다 추졌다, 지금. 너무, 너무 많이 추졌다.
미안해요. 아, 어, 나선, 아, 당류는 칠 그램. 갑자기 푸파하고 있네.
지금 초밥이 또 왔거든요.
짜잔.
짜잔. 음, 아, 이제 어느 정도 면도 좀 검해졌다. 한 입만 진공해야겠다. 먼저 드시고 계세요.
나는 이거 한 입만. 와, 맛있겠다.
어, 아, 매워.
짠.
아, 잘 배부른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응원 좀 해주세요. 얼마 안.
화이팅! 화이팅! 다 먹을 수 있다. 화이팅! 우와.
어, 냉모밀 맛있겠다. 냉모밀 국물 좀 먹자. 냉, 냉모밀.
맛있어?
아, 음, 맛있다.
할 것 같아. 면이 다 얼었다. 뭐야?
어. 아, 이 정도면 인정해 주십니까?
네.
후기는 This is so spicy. That's all. 그게 답니다. 신라면보다 더 맵고, 솔직히 말할게요. 맛은 없습니다. 오징어게임 좋아하는 팬이라면 한 번쯤은 사 먹어볼 만한 정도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특이한 음식 먹방 여기까지 해볼게요.
안녕.
그러면 이제 마지막 권총으로 탁 쏴가지고 죽어야 되는 거야, 이거네. 다음에 봐요.
안녕.
아, 초밥. 저는 계란 초밥 제일 좋아합니다.
응.
음, 여러분 이건 하지 말고 그냥 초밥, 초밥 사드세요. 아, 오늘은 여기까지.
음.